마가복음 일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하늘이라는 단어가 두 번 언급되고 있습니다. 십 절 하늘이 갈라짐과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오시는 것을 본다. 그리고 두, 십일 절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이때 쓰여진 단어는 우리말에는 그냥 하늘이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헬라어 원문에서는 이 단어가 모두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영어 성경에서는 복수와 단수로 해석을 해서 번역을 했습니다. 십 절에 하늘이 갈라졌다라고 말을 할 때는 The heavens라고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The heavens torn apart, 이렇게 하늘이 찢어졌습니다. 갈라졌습니다. 하나님이 그냥 손으로 잡고 확 찢어버리는 이런 모습을 연장, 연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십일 절에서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할 때 이때 하늘은 heaven 단수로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헬라어는 모든 하늘은 다 하늘 한 단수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지구상에서 유일하게 이 히브리인들은 하늘을 복수로 쓰고 있습니다. 하늘들, 여러 개의 하늘들이라고 복수로 쓰고 있습니다. 실제로 사도 바울이 어, 자기 몸 밖에 있었든지 몸 안에 있었든지 어, 자기의 경험을 이런 식으로 표현하면서 하늘에 올라갔다, 삼 층천까지 갔다 왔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늘이 벌써 삼 층으로 되어 있다라는 그런 구조로 어, 고린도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기억한다면은 이 히브리인들의 사고방식에는 하늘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겹의 하늘 혹은 여러 개의 하늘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은 이 하늘의, 에, 하늘이란 이 개념을 매우 명확하게 사용하고 있는데 이 우라노스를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 예수께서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하늘을 우러러 보셨습니다. Look up to heaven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러를 수 있는 그 하늘. 그리고 칠 장 삼십사 절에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때도 then looking up to heaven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우러러 보신다. 그야말로 위대한 존재, 하나님이란 존재, 하나님이 살고 계시는 곳, 그래서 우러러 볼 수밖에 없는, 이것은 우리나라 동양인들의 사고방식과도 일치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바리새인들조차도 하늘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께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 쏘는 표적을 구하거늘, 바리새인들도 이 하늘은 하나님이 계시는 곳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십일 장 이십오 절에 서서 기도할 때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거든 용서하라. 그래야 하늘에 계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 그러니까 하나님 아버지도 하늘에 계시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즉 Father in heaven 이라고 표현하는 것처럼 하늘에는 하나님이 계시는 곳, 하늘에는 하나님이 살고 계시는 곳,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 하늘을 왜 마가복음에서는 십 절 하늘이 갈라졌다, 하늘이 갈라졌다라고 표현할 때는 복수로 썼고, 하늘로서 소리가 나기를 라고 말씀하실 때는 십일 절, 이때는 왜 단수로 썼을까요? 즉 이런 말입니다. 하늘이 갈라졌다라고 할 때 영어 성경에 heavens torn apart, He saw the heavens torn apart. 이 torn apart라는 게 이게 그 수동형으로 쓰여졌죠. 어, 이때 찢김을 당했습니다. 이 하늘들이 하나의 하늘이 아니라 하늘들이 찢김을 당한 겁니다. 하늘들이 찢김을 당한 이 사건. 이 사건은 왜, 어, 복수로 쓰여졌을까요? 이것은 마가복음 십오 장에 모든 마가복음은 쌍괄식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일 장에 나오면 십오 장이나 십육 장에 나옵니다. 모두 다 쌍괄식으로 쓰여졌기 때문에 십오 장에서 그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팔 절에 보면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이 찢어진 하늘, 이 찢어진 하늘, 이것을 표현하려고 마가복음 일 장 십 절에서는 이 하늘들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찢어진 지성소에 찢어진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 이것은 하늘에서 하나님이 찢어버리지 않고서는 이렇게 찢어질 수 없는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지성소의 휘장은 소가죽 여덟 장을 겹쳐서 단단하게 고정시킨 엄청나게 질기고 튼튼한 그런 휘장입니다. 사람이 손으로는 직접 자를 수가 없습니다. 사람이 찢으려면 수백 명이 덤벼들어서 한꺼번에 양쪽으로 당기지 않으면 결코 찢어질 수가 없습니다. 이것을 사람들이 어, 그 학자들에 의하면은 소, 소 일곱 마리 혹은 말 일곱 마리가 양쪽, 양쪽 일곱 마리, 일곱 마리 혹은 열두 마리, 열두 마리 굉장히 예, 강한 힘을 줘서 당겨야만이 찢어질 수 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소 휘장이 아무 이유 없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다라는 것은 하나님이 찢으셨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일 장 십 절과 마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성소 휘장이 찢어졌다, 지성소의 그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것을 마가복음은 쌍괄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왜 이 복수의 지성소의 휘장, 소 여덟 장 복수죠. 그리고 왜 복수의 하늘들이 찢어져야만 했을까요? 그리고 왜 이 본래의 하늘, 이 하늘, 하나님이 계시는 그 하늘에서부터 소리가 났을까요? 이건 이렇게 설명이 되어집니다. 본래의 하늘이 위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짜의 하늘들, 그러니까 여러 겹의 하늘들, 이 여러 겹의 하늘들이 찢어져야만이 비로소 진짜의 하늘에서 하나님의 목소리가 내려오고 성령님이 내려오신다라는 겁니다. 이 복수의 하늘들이 찢어질 때 비로소 하늘에서 음성이 내려오고 성령님이 내려오신다. 보통 마가복음 십오 장의 성, 지성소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이 사건을 학자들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막고 있었던 이 지성소 휘장이 찢어져서 비로소 사람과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만날 수 있는 계기, 그런 상징의 의미로 지성소 휘장이 찢어졌다라고 정통 신학자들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의미로 본다면은 진짜의 하나님과 사람들을 막고 있었던 이 수많은 하늘들을 하나님이 직접 찢어버리신 겁니다. 직접 찢어졌, 찢겼다라는 이 말씀을 torn apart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영어 성경에서는 수동태로 하나님에 의해서 찢김을 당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직접 찢어버리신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직접 찢어진 사건은 어떤 공통점을 가지고 있냐? 지성소와 이 하늘들이 하나님에 의해서 찢겨진 그 공통점은 예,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서 돌아가실 때 하늘에서 하나님이 지성소 휘장을 찢어버리셨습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물속에서 잠겨서 죽음을 상징하는 그 물에 잠겼다가 일어날 때, 일어날 때 하늘들이 찢겨진 것입니다. 즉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의 죽음과 하늘의 찢김, 지성소 휘장의 찢김이 공통적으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무엇이길래 하나님이 하늘에서 여러 겹의 그 하늘들을 찢어버리시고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지성소 휘장을 찢어버렸을까요? 왜 예수님이 죽었을 때, 죽음을 상징하는 물속에 들어갔을 때, 혹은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했을 때 왜 하나님이 직접 하늘에서 가짜의 하늘들과 지성소의 휘장을 찢어버리셨을까요? 그것을 알아가는 게 바로 복음입니다. 복음은, 마가복음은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굉장히 중요하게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쌍괄식으로 앞에 한번 나오고 뒤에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가짜의 하늘들 지성소는 찢겨져야만 했을까요? 지성소는 무엇을 상징하고 있습니까? 지성소는 바로 종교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그 종교의, 종교를 찢어버린 것입니다. 종교, 이 종교가 무엇이었냐? 종교가 바로 가짜의 하늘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교를, 종교가 사람들을 얼마나 우매하게 만들고 있습니까? 종교가 사람들을 얼마나 혼미하게 만들고 얼마나 많은 신비적인 어떤 미신적인 그런 여러 가지 현상 형태들로 사람들을 얼마나 우매하게 멍청하게 혹은 집단, 어, 집단화시켜서 그들에게 자살특공대를 만들게 하고 수많은 사람들을 학살하는데도 거리낌 없이 논리 제공을 해주는 이런 종교, 이 종교들을 전부 다 가짜다 라고 말하면서 찢어버린 사건이 하늘들을 찢으셨다, 지성소 휘장이 찢겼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짜의 종교를 찢어버려야 됩니다. 그것이 예수 십자가의 죽음의 사건이요, 물속에 잠겼던, 잠겨서 죽음을 상징했던 하나의 소중한 의미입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가짜의 종교들을 찢어버리셔야 됩니다. 아니, 우리가 찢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찢으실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 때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이 가짜의 하늘들은 하나님이 찢어버리실 것입니다. 참 예수, 진짜 예수, 십자가에서의 예수, 물속에서 죽으신 그 예수, 그 예수를 알 때 가짜의 종교, 우리를 얽어매고 우리의 자유를 속박하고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이 모든, 그 모든 우리의 전 존재를 그야말로 어리석게 만들어버리는 이 가짜의 종교들은 이제는 진짜의 예수, 진짜의 죽음의 의미를 우리가 믿고 경험하고 그 의미를 찾아갈 때 하나님이 찢어버리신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을 둘러싸고 있는 이 가짜의 종교, 그 하늘을 찢어버리는, 그럼 찢김을 당하는 그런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